음, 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료입니다. 어, 오늘 저는 이제 포포나무 열매, 에, 저번에 올려드린 또 영상을 어, 두 번이나 올렸었는데, 지금은 요걸 구월 십일일 날 어, 땄는 겁니다. 단단한 거. 어, 저번에 영상은 음, 나무에서 숙성이 돼서 어, 비닐 안으로 똑 떨어진 거, 어, 완숙해서 이제 떨어진 거고, 어, 그때는 이 노르스름하게 이제 음, 됐는 거고, 말리면 누르면은 말랑말랑 했는 건데, 예, 요 포포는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돼 보이는데, 어, 구월 십일일 날 따서 바로 새파란 거 단단한 걸 따서 날짜 기록해 놓고, 어, 오늘 어, 구월 이십이일입니다. 어, 그 열 하루가 지났는 셈인데, 어, 왜 요걸 찍냐면은 포포나무 열매는 음, 숙성해서 따야 제맛이다 이런 말이 이제 돌기 때문에, 그러면 숙성해서 땄는 걸 갖다가 택배로 보낼 때는 너무 물러서 음, 웬만한 완충작용에 해도 어, 복숭아의 미백도 정도로 이제, 이제 충격을 받으면 갈변하고 이럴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과연 그걸 숙성해가 뭐 하면은 저번에도 맛있었고 한 건데, 덜 숙성된 거 단단한 거, 어, 요때 따갖고 이, 요거 구월 십일일 요거는 이미 숙성대가 떨어지고 남은 겁니다. 남은 거. 어, 남았던 걸 갖다가 새파래 갖고 한 개 땄습니다. 그냥 숙성할 때 기다리지 않고, 어, 그래갖고 지금 십일 일 돼 갖고 이제, 어, 이 실온에 놔두고 냉동실에 안 넣고 실온에 놔두고 냉장고도 안 넣고, 어, 먹어보기로 하고 이제 놔둔 겁니다. 시험적으로. 거의 말려, 만져보면은 말랑말랑합니다. 이 포포는 이제 겉에 갈변 되더라도, 음, 숙성되는 것도 냉장고 넣어놓으면 이렇게 이제 갈변이 되는데, 특히 이렇게 새카맣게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근데도 그 안쪽에 내부는 전혀 손상 없이 말랑말랑하고 그렇습니다. 일단 그러면 이제, 어, 또 잘라 보겠습니다. 잘라서 숟가락으로 이제, 음, 퍼먹고 이래 해야 되는데, 어, 잘라 보겠습니다. 오, 이걸 갖다가 옆으로, 음, 어, 이게 이제 씨앗이 있어 갖고 칼이 안 지나갖고, 어, 옆으로 제껴 보겠습니다. 어, 속은 음, 노랗습니다. 어, 노랗게 그리고 음, 숟가락으로 음, 조금 제껴 보면은 예, 예, 이렇습니다. 음, 겉에는 이렇게 갈변돼도 속은 노랗게 전혀 문제없고, 그 이제 맛의 차이가 있느냐, 어, 새파란 거 따서 실온에서 놔뒀을 때 맛의 차이가 있느냐, 이제 그걸 문제이기 때문에, 예, 뭐 일단 육안상으로는 숙성돼 갖고 닦는 거나 조금 단단할 때, 많이 단단할 때 따갖고 지금이나 색깔은, 음, 육안적인 색깔은 똑같습니다. 향도 좋은 걸 봐서는 별 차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. 음, 예, 맛있습니다. 단단한 거를 수확을 해서, 음, 소비자한테 보내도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. 음, 굳이 숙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, 음, 택배 보내는데, 음, 뭐 상하고 하는 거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음. 음. 예, 단단한 걸 따갖고 십일 일 있다 먹는데 맛에 전혀 숙성해갖고 딴 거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예, 맛은 망고향, 바나나향, 음, 단맛은 바나나보다 훨씬 좋고, 어, 향도 이게, 예, 바나나 향보다 훨씬 더 강하게 좋습니다. 음, 단맛도 훨씬 좋고, 음, 씨앗이 다섯 개 들었네요. 음. 예. 음, 오늘은 포포가 미숙성, 미 단단할 때 따서, 어, 십일 일 동안 놔뒀다가 말랑말랑해졌을 때 먹어봤습니다. 음, 맛의 차이는 숙성한 거나 별 차이 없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